Uh, come on. Hot, sicker than your average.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. Niggas don't think shit stink.
근데 확실히 너가 좀 초딩 취향이긴 하다.
웃음 포인트가?
어, 나랑 약간 비슷해.
자기는 초딩도 아닌데 왜 그래?
어? 정신연령이 초딩이야. 너랑 솔직히 말 통하는 거 보면 답 나오잖아, 그치? 아니, 내가 약간 초등학교 감성이 남아있어서 그래. 나는 솔직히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짱구 보고,
양파를 먹어보자.
아니 스무 살 넘어서까지 짱구 보고.
지금도 보잖아.
그렇긴 그렇지. 근데 그것도 방송에다 얘기하면 어떻게 사람들이. 어.
짱구랑 포켓몬스터.
아니 포켓몬스터 여러분들 페이스북에 누가 정주행 올려놨더라고. 일 편부터. 보는데 볼 때마다 옛날 생각나는 거 있지. 옛날 생각나고 그래요. 막 티비 앉아가지고 봤을 때 막 그런 생각나고.
저희 하임이 임신했을 때 원룸에서 살았는데 맨날 포켓몬스터 틀어놓고 막 자고 막, 아, 막 씻을 때 포켓몬스터 틀어놓고 막.
난 포켓몬 뭐가 제일 기억에 남냐면 그 이제 지우 일행이 배에 탔어. 배에 탔는데 그 배가 침몰했어. 침몰해가지고 탈출해가지고 잉어킹, 갸라도스 되고 그런 거 있거든. 그때가 딱 추석이었나 설날이었나 그랬어. 친척들 집에서 봤어 그때. 딱 그게 생각나더라고. 음.
나는 뭐가 제일 기억에 남는지 알아? 푸린.
아
푸린이 노래 부르는 거 왠지 알아? 자기가 옆에서 계속 그거 틀어놔가지고 자는데 푸, 푸 이러면서 계속 아, 듣기 싫어 죽는 줄 알았어.
미안하다. 난 그리고 버터플 놔줄 때랑 버터플 놔줄 때랑 그다음 또 리자몽 놔줄 때 울었어. 너도 알아? 왜 울어? 생일날 울면 안 돼 임마. 좋은 날인데. 우리 또 이십 대 분들은 또 공감 많이 하실 거야. 어. 포켓몬스터가 진짜 명작이야. 너 몇 세대 때 봤어? 세 가지 포켓몬. 나는 파이리, 꼬부기, 이상해씨였거든. 너... 야 임마! 잠깐만. 어떤 친구가 버터플라이 놔줄 때 안 울었으면 팬 그거라던데?
팬이 아니래?
어? 아니 약간 좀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. 감성이 없는 사람. 가, 어.
메마른 사람?
나는 딱 어디까지 기억나냐면 파이리, 꼬부기, 이상해씨, 치코리타, 리아코, 부케인. 그 다음에 나무지기, 그 다음 그 뭐냐 병아리같이 생긴 거 불, 불 쏘고. 아 그거 아 기억이 안 난다. 삼 세대부터. 삼 세대부터 좀 재미없었어. 어.
포, 근데 그거는 기억해. 포켓몬 에이지 저 멀리 멀리 낯선 곳에서 만나는 친구들 험한 이 길을 헤쳐가는가 계속 지켜봐줘 에이지. 때로는 서로 라이벌이 되어 싸우기도 하지만 서로를 향한 우정을 위해 계속 지켜봐줘. 야, 근데 그때는 진짜 어떻게 포켓몬 이름 다 외웠나 몰라. 아니 지금 생각해서 보면 아 그 시간에 진짜 영어 단어를 좀 외웠으면 그 용량이 백이 있다면 삼십을 포켓몬스터에 쓴 것 같아. 어렸을 때. 어 어렸을 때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. 미안합니다. 어, 너무 지루했죠? 죄송합니다.
왜?
누구라도 얕보다가 큰일 나. 언제나 어디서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. 약할 때나 강할 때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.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리 최고야. 언제까지나 진실한 마음으로.